아, 네, 투유와 너였다면 들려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성에 푹 빠지셨나요? 네! <laughs> 아, 정말요? 하, 투유도 정말 저에겐 너무 어렵고 저에게는 너무 사랑스러운 곡인데 정승환 선배님의 너였다면 하, 정말 표현해내기 어려운 노래거든요. 노래방에서 혹시 너였다면 불러보신 분? 하, 역시 국민 노래, 그죠? 부르실 때 어떠셨어요? 진짜 어렵지 않아요? 네, 구여친, 구남친들이 생각나는 뭐 그런, 네, 그만할게요. <laughs> 아, 그래서 아, 라이브 하기 정말 어려운 노래인데 오늘 특별히 제 첫 페스티벌 아닙니까? 그래서 하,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기대해 주셨고 사랑해 주셨던 노래를 들고 와 보았습니다. 어떠셨나요? 들으셨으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다음 곡은요. 하, 정말 페스티벌에 이 곡만큼 잘 어울릴 수 있을까 하는 노래들을 골라왔는데 또 엄청난 편곡이 하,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긴 소개는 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 따라 불러주시고 함께 즐겨주세요.